네, 삼월 모의고사 미적분 이십구 번 문제 같이 봅시다. 자연수 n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를 음, 삼 차 그래프네요. 그죠? 어, x 삼승 그래프, 어, 위로 일만큼 그래프 그려져 있네. 위로 일만큼 평행이동해서 이제 요렇게 된 그래프. 원점에서 곡선 y는 에프엑스에 그은 접선, 원점에서 이 곡선에 그은 접선을 엘엔이라고 하고, 접선 엘엔의 접점, 여기, 여기가 피엔이라고 했을 때 x축과 엘엔에 동시에 접하고, x축하고 엘엔에 동시에 접하고 점 피엔, 이 점을 지나는 원, 음, 원의 중심의 좌표, 중심의 x좌표가 양수인 것을 씨엔이라고 하자. 아, 이쪽 말고 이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죠? x축에 접하고 여기 엘엔에 접하고 이 점 지나는 이런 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왼쪽 말고, 음, 중심의 x좌표가 양수인 거. 여기가 중심. 이때 씨엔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엔이라고 하자. 자, 이게 접하니까 여기도 이렇게 수직이고, 접하니까 여기도 이렇게 수직이고, 이렇게 됐을 때 이 반지름의 길이, 이 길이를 알엔이라고 했을 때, 그때, 음, 알엔만 구하면 되네요. 그죠? 극한값을 구하라. 자, 먼저 이 접선의 방식부터 구해야 되겠네요. 그죠? 음, 이 곡선에 접할 때 피엔의 좌표를, 음, t, t 대입하면 여기다가 n 세제곱분의 사 티 세제곱 더하기 일 이라 하면, 음, 그럼 접선의 방식은 이 점에서 접선의 방식 y 마이너스 와이 원, 그러니까 ln 접선의 방식이 y 마이너스 와이 원 이 값 n 세제곱분의 사 티 세제곱 더하기 일, 기울기 한번 미분해서 t 넣으면 되니까 이걸 그냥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겠죠. n 세제곱분의 미분하면 십이 티 제곱 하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t. 자, 이 접선의 방정식이 영 콤마 영을 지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이 점에서 접선의 방식 건 거니까 이거가, 어, 영 콤마 영을 지남으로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은, 아, x에 영 대입하고 y 영 대입해야지. 마이너스 n 세제곱분의 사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여기 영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t만 곱해서 n 세제곱분의 십이 티 세제곱. 음, 이게 통째로 왼쪽으로 이항시킬까요? 그럼 십이에서 사 빼면 팔이네. n 세제곱분의 팔 티 세제곱. n 값이 요거 일 이항시켜서 플러스 일. 그럼 t 세제곱이, 음, 그러니까 역수 팔분의 n 세제곱이니까 t 값이 예쁘게 나온다. 그죠? 음, 세제곱 된 거 이분의 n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피엔의 좌표가 이분의 n, 여기 t, 여기 이분의 n 넣으면은 팔분의 n 세제곱, n 세제곱 약분하고 이분의 일에다가 이를 더하면은 이분의 삼 이렇게 구해지겠네요. 그죠? 음. 요 P점의 좌표가 이분의 n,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음, 그러면은 이제 이 길이 구할 수 있겠다. 그죠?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고 접하니까, 그러면 이 점의 좌표 알고 이 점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 어, 그러면은 그 거리가 알엔이다 해서 알엔 구하면 될 것 같다. 그죠? 어, 어, 여기서까지 오피엔 길이, 음, 오피엔 길이는 루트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밑에는 사분의니까 이분의 그냥 할까요? 이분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n 제곱 더하기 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어, 요게 오피엔 길인데 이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으니까 이 점의 좌표가 여기서까지 길이가 이거 이분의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 콤마 알엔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 점에서 요 직선에 이르는 거리. 자, 요 직선은 y는 기울기가 아까 이거, 그죠? 음, 여기다가 이분의 n을 대입하면 사분의 n제곱 n 한 두 개 약분하고 n 한 개 남고 n분의 사니까 약분하면 삼 엑스 이렇게 되는데, 한 점에서 직선에 이르는 거리 구하려면 요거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는 음, 일반형으로 n 양변에 곱해줘서 삼 엑스하고 n 곱해서 양시키면 마이너스 엔와이는 제로 이렇게 두고, 그럼 이 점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 음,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서 음, 직선 엘엔에 이르는 거리, 그 거리가 알엔하고 똑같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죠. 그죠? 자, 이 점에서 여기에 이르는 거리, 루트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루트 음, n부터 먼저 적읍시다. n 제곱 더하기 구 분의 원래 절대값, 음, 이 점의 좌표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 그죠? 대입하면은 이분의 삼하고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에다가 알엔을 여기다가 넣으면 마이너스 n 곱하기 알엔, 이게 알엔이랑 똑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 원래 절대값이 붙어야 되는데, 음, 여기 양수예요. 그죠? 왜냐니까 이 x좌표 요 값 대입하면은 여기다가 생각해 봐봐. 여기다가 x좌표를 대입하면 y값이 여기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그 값보다도 이 알엔 값은 더 작으니까 이거에서, 그러니까 요걸 양변을 n으로 나누면은 n분의 삼 엑스 빼기 y 행값, 그 값이 어, 항상 양수니까 x 대신에 이 값 넣으면 y 값이 저 위에 있어서 여기니까 그것보다는 이 y 값, 이 알엔이 더 작으니까, 그죠? 어, 요거 대입하면, 이 점 대입하면은 이 값이 양수겠죠. 그래서 절대값 그냥 안 붙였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알엔 구하면 되겠지. 음, 암산을 좀 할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곱해서 이항시켜 주면은 알엔 값이, 자, 곱하면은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에다가 이항시키면 더하기 n, 그걸 나눠줘야 되니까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에다가 더하기 n 되고 위에는 이 값 이분의 삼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 자, 이제 뭘 구해야 되죠? 보자. n 제곱하고 사 알엔 빼기 삼. 음, 그거부터 구해봅시다. 그러면 n 제곱 괄호 열고 사 알엔 빼기 삼 계산하면 n 제곱에다가, 자, 여기다가 사를 곱하면 밑에는 그대로 적어놓고 n 제곱 더하기 구 더하기 n 분의 사를 곱하면은 이 약분돼서 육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 여기다가 빼기 삼. 그러면 n 제곱하고 음, 삼 곱해서 올라가면 n 제곱 더하기 구 더하기 n분의 삼 곱하면은 삼 빼는 거니까 삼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 되고 마이너스 삼 엔 이렇게 되겠네요. 음. 자, 거기서 극한값 구해야 되는데, 어, 밑에 위에가 무한대 빼기 무한대다, 그죠? 어, 그럼 이거 유리화시켜야 되겠네. 어, 유리화시키려면 일단은 삼을 묶어줄까요? 어, 삼을 한번 묶어주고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삼 엔 제곱되고, 그리고 밑에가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 더하기 n 분의 위에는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에다가 빼기 n 이렇게 되는데, 요거 켤레 더하기를 곱하면은 밑에는 똑같은 거다, 그죠? 제곱이네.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 더하기 n 전체의 제곱분의 위에는 제곱 제곱 차니까 n 제곱 없어지고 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이래 놓고 이제 사십 limit, 음, n이 무한대로 갈 때, 아, 사십도 곱해야 되는데, 어, 사십 안에 곱해서 상관없겠지? 사십 n 제곱 사 알엔 마이너스 삼 이 값 구하는 거다, 그죠? 그럼 사십에다가 음, 곱하기 이거 극한값은 밑에 이 차 위에도 이 차, 위에 삼, 구, 이십칠이고 밑에는 여기가 일 차 일 차 루트 일 더하기 여기 일 통째로 제곱, 여기도 이 차고 일 차 일 차 제곱해서 이 차고 위에도 어, 이 차고 위에는 삼, 구, 이십칠 뭐 이러면 되겠죠. 이 약분하면은 음, 아니지, 사지. 약분하면 십이니까 이백칠십이 답이네요.
음, 바로 계산했죠. 음, 이 접할 때 어, 원의 중심에서 요 직선이 이르는 거리가 알엔이다. 어, 그것만 사용하면 알엔을 좀 계산이 복잡해도 그 값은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수고했습니다. 열공.